이 문제 상당히 좀 까다롭고 또 복잡하기도 하고 실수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림과 같이 이제 밑에 그림 밑에 있는데 로그 함수 위에 점 A의 x좌표가 1보다 작다. 이거를 선생님도 처음에는 놓치고 풀었어요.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저 로그 함수 위의 점 A의 x좌표가 1보다 작은 놈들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점 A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로그 4의 X 그래프와 만난 점 B 막 했어요. 결론은 뭐냐면 이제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림 잘 보이나요? 좀 더 확대시킬까요? 좀 더 확대를 시켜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가 1이죠. 이 y는 로그 4의 x라는 그래프가 지나는 이 x절편, 여기가 1입니다. 이 1보다 작은 양수 이 값에서의 수직으로 올려서 만난 여기가 A. 이게 이 점 A 좌표가 지금 1보다 작은 양수 x좌표예요. 이 A에서 Y축에 평행하게 그어서 만난 여기 B. 그리고 또 여기에서 Y축에 수선 내리고 이게 X축과 평행하게 그어서 이렇게 그어서 만난 점 여기 C와 D래요. C와 D. 그리고 지금 우리 보고 뭐 하라고 했냐면 CKAK분의 CKDK예요. 즉 뭐예요? 요거분의 요겁니다. 요거분의 요거. 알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다시 줄일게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요 AB의 길이, 요 AB의 길이가 뭐가 되도록? AB의 길이가 자연수 K가 되도록이에요. 자연수. 다시 말해서 이 길이가 자연수 1, 좀 더 내려가면 더 길어지겠죠. 자연수 2, 좀 더 뒤로 가면 자연수 길이 3, 좀 더 뒤로 가면 자연수 길이 4. 그렇게 되게 하는 A, B, C, D들에 대해서 이 시그마 값을 구하래요. 그런 문제입니다. 아무튼 결론은 이 문제에서 포커스는 요 AB의 길이가 자연수 K가 되게 하는 게 목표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잘 보세요. 요 길이 AB의 길이 어떻게 구할까요? 이 A점의 X좌표를 우리가 T라고 한다면, A점의 X좌표를 T라고 한다면 당연히 T는 1보다 작아야 됩니다. 아까 놓치지 않기 위해 쓸게요. 다시 다시 쓰겠습니다. T가 우린 지금 1보다 작은 놈만 보는 거예요. 문제 조건에서 그랬죠. 1보다 작은 이 로그 함수 위 점 중에 x좌표가 1보다 작은 놈들의 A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랬을 때 A점의 좌표는 t, 그럼 뭐가 되겠어요? 로그 2의 t 더하기 1 되겠죠. 이게 A점의 좌표인 거고 그럼 B점의 좌표는 뭘까요? 당연히 똑같은 얘랑 y축과 평행하니까 x좌표는 같겠죠. 그럼 B점은 t, 뭐가 되냐면 로그 4의 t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장 이 문제의 핵심 AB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A점의 y좌표에서 B점의 y좌표를 뺀 뭐다? 로그 2의 t 더하기 1 마이너스 로그 4의 t가 되겠죠. 이게 뭐가 되도록? 자연수 k가 되도록 하고 싶은 거예요. 자연수 k가 되도록. 일단은 로그와 로그의 뺄셈인데 밑이 안 맞네요. 그래서 어떤 작업을 해줄 수 있냐면 요 밑 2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을 거고 그럼 얘 앞으로 내려올 때 분모로 내려갈 수 있죠. 즉 다시 쓰면 로그 2의 t 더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t가 됐습니다. 그런데 요 2분의 1 올릴 수 있죠. 문제에서 x좌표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것까지 해놓겠습니다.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2분의 1, t의 2분의 1제곱이니까 그럼 루트 t로 바뀌겠죠. 그래서 다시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바뀌냐면 2분의 1이 올라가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것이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지금 어떤 식을 얻어내는 거냐면 로그와 로그의 뺄셈이니까 뭐 하면 돼요? 진수끼리 나누면 되죠. 그래서 로그 2에 루트 t분의 t 더하기 1이 일단은 이거인 것까지는 알았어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낸 정보다 라고 이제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고 이제 그 다음 분석을 해야 돼요. 우리의 목표가 CKAK 이 길이 분의 CKDK 이 길이의 나눗셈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CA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지금 A점의 좌표가 X좌표가 T니까 요 길이가 뭐겠어요? 요 길이가 T겠죠, T. 그래서 지금 저 그림에서 CA의 길이는 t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CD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당연히 이 D점의 X좌표를 알아내면 되겠네요. 이 D점의 X좌표. 그러면 이 D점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이 C점의 Y좌표가 누구예요? A좌표의 Y좌표하고 똑같죠? 즉 뭐다? 로그 2의 t 더하기 1이에요. 로그 2의 t 더하기 1. 그러죠? 그놈이랑 이제 여기 좌표를 내가 뭐 알파라고 한다면 이 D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한다면 이 D점의 Y좌표는 로그 4의 알파가 돼야겠죠. 로그 4의 알파. 그것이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높이에 있으니까. C점의 X좌표, 즉 A점의 Y좌표랑 A점의 Y좌표랑 D점의 Y좌표가 같은 그 알파를 구하라 이거죠. 똑같은 작업이에요. 얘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아까 얘 2분의 1 나왔고 올라가니까 로그 2의 루트 알파가 되겠죠. 그럼 이 로그와 이 로그가 같아야 되니까 진수끼리 같으려면 t 더하기 1이 루트 알파일 거고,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알파는 뭐 나와요? T 더하기 1 제곱 나오죠. 즉 CD의 길이는 t 더하기 1의 제곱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CA분의 CD는 이것분의 이거잖아요. T분의 t 더하기 1의 제곱이 궁금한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이 시그마를 보니까 이 시그마의 주인공 문자가 누구예요? K요, K. K가 L부터 L 더하기 9까지 구하는 거니까 주인공 문자는 K입니다. 그 말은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식이 전부 다 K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전부 다 T에 관한 식으로 풀었잖아요. 아까 전에 구한 요놈. 요놈을 잘 보니 이 모양 지금 보이나요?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요놈에서 이 로그를 지수 모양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루트 t 분의 t 더하기 1은 2의 k제곱 되겠죠. 그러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t분의 t 더하기 1제곱이 궁금한 거예요. 얘랑 무슨 관계인가요? 얘 제곱하면 얘 나오겠네요. 즉 얘는 얘를 제곱한 거겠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얘는 누구다? 얘를 제곱한 2의 k의 전체의 제곱, 즉 4의 K제곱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저 시그마 뒤에 있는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CA분의 CD는 결과적으로 4의 K제곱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뭐 구하라는 거냐면 시그마 K는 4의 K제곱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중요한 건 여기가 누구고 여기가 누군가, 즉 L도 구해야 돼요. 여기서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했던 멘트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잘 읽어보면 K의 최소값을 L이라 한대요. K의 최소값. 그럼 K가 누구였어요? AB의 길이의 자연수 K값이잖아요. 즉, 요 길이에 이 길이들이 자연수 막 1, 2, 3, 4 막 그렇게 되고 싶은데 과연 그 길이, 이놈 길이, 자연수 길이들이 최소값이 얼마겠냐? 실제로 지금 K가 1이면 어떻게 돼요? K가 1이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CA분의 CD, 저 시그마 값 뒤에 있는 식이죠. CA분의 CD의 길이가 K가 1이면 얼마 나와요? 4 나오죠. 4. 잘 봐보세요. K가 1일 때 K에 1 집어넣고 전개하면 얘 어떻게 돼요? T의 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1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올라서 곱할 거고 여기 1 집어넣으니까 4t 되나요? 4t? 그럼 얘 넘어오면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더하기 1은 0이 되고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이 나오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저 AB의 길이 자연수가 1 될 때가 언제냐면 t가 1일 때예요. T가 1일 때. 근데 t가 지금 어때요? 처음부터 A좌표는 1보다 작은 값이라 그랬잖아요. 즉 여기에서 이 AB의 길이가 1 될 때가 언제냐면 여기 B점, 여기가 이 X절편 1,0일 때가 정말 이 길이가 딱 정확하게 1이 돼요. 근데 우린 얘를 못 본다고요. 조건 때문에. 얘 안 보니까 그러면 최소 K가 누구였어요? 이제 이 다음인 2겠죠. 그 다음 3, 그 다음 4. 그러니까 여기서 K, 여기서 말하는 K의 최소값 L이 누구냐면 2예요. 2. 2. 1일 때가 언제라고? T가 1일 때란 말이에요. K가 1이려면 T가 1일 때니까 쟤는 처음부터 이 조건에서 빠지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L이 2니까 K는 2부터 그 위에 L 더하기 9, 즉 11까지네요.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요 시그마 값을 구하라. 이제 이건 아무 문제도 아니죠. 왜냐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일단 왜 L이 2부터인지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실제 X좌표가 1일 때 정말 이 AB의 길이가 자연수 1이 됐는데 처음부터 문제 조건에 A는 누구만 본다고?
A의 x좌표는 1보다 작은 양수만 본다고 했으니까 여기 1, 이제 우리는 개념 관심 바뀌고 그 다음 2, 그 다음 3, 그 다음 4 이렇게 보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등비수열의 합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다시 쓸게요. 시그마 k는 2부터 11까지 4의 k의 제곱. 실제 2 집어넣으면 4의 제곱이고 3 집어넣으면 4의 세제곱이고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11까지 집어넣은 거니까 요렇게 하란 얘기겠네요. 그럼 얘는 뭐예요? 등비수열 합이니까 공비가 4예요. R-1분의 첫 번째 항 4의 제곱 16 그리고 R의 항 이거 지금 몇 개예요? 몇 개죠? 10개죠, 10개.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해되나요? 그럼 계산하면 이제 분모는 3이고 여기 지금 보기에 보니까 전부 다 분자에 밑이 2인 걸로 바꿔놨으니까 4의 10제곱은 2의 20제곱이죠. 근데 얘가 2의 4제곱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2의 이거 2의 20제곱에 2의 4제곱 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 4번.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잘 봐보세요.